뚜껑 한번 열어볼까요? 이렇게 되네. 와, 씨. 지금 신라면 두 개에다가 치즈 조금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있잖아요. 햇반 하나 넣었거든요. 이런, 이런, 이런 모양이 나오네. 이런 모양이 나오네요. 뿌려줬는데 한번 먹어볼까요? 치즈라면 국물에다가 밥 말아 먹으면 어떤, 어떤 건가 한번 해서 막 이만큼 한번 먹어볼게요. 살짝 해서. 이것은 좀, 좀, 좀 치즈가 그렇게 했는데도 다 안 익네. 이게 다 안 녹네, 안 녹아. 아, 밥 말아 먹으면 어떤 건가 한번 먹어볼게요. 밥 너무 뜨거워요. 음, 맛있네. 이것도 밥 말아 먹어도 맛있네 이거. 치즈라면 국물에다가 밥 말은 거거든요. 음. 밥, 밥알에 치즈, 치즈라면 국물이 들어가서 밥알이 맛있네요 이게. 음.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먹으면 괜찮은 것 같네요 보니까. 몸에는 안 좋죠, 라면이니까. 아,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